안녕하세요. 짠테크하며 절약하는 하아네입니다. 저는 새해 기념으로 머리도 싹둑 자르고 육아하느라 못 갔던 미용실 가서 머리 했어요.
경찰 로봇이다.
아이, 맛있다.
어, 엄마 경찰 모토
경주 로봇이야? 어우, 잘 먹네 이제 레아. 응? 응? 혼자 잘 먹어요. 응, 천천히. 응. 그렇지. 루아도 어여 먹고 한 숟갈만 더 먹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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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응. 열 사십 도 가까이 올랐지만 약 체온계 챙기고 마스크하고 출근 중이랍니다. 먹는 약으로 버티는데 생각보다 독감 힘들더라고요. 독감이라 오늘은 혼자 도시락 먹어요. 혼밥 익숙해서 그런지 아플 때 혼자 먹어도 외롭지 않네요. 그런데 딱 하나 무서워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요?
비도 오고 청둥 붕대고 오고.
아, 맞아. 그건 바로 비였어요. 비는 갑옷을 녹슬게 했거든요. 지평선 위로 구름이 나타나면 꼬마 기사는 꼭꼭 숨어서 구름이 사라질 때까지 덜덜 떨었어요. 어때? 꼬마 기사들 무서워하고 있어요?
응.
응? 자, 우리 다음 넘겨볼까요? 이거. 와, 이 동네는 어떻게 생겼어요? 뭐 완성됐어, 로아? 뱅가? 빠방이에요? 또 잡았어? 우와, 봐봐. 우와, 로아 몇 마리 잡았어?
네 마리.
네 마리 더 되는 것 같은데? 우와. 응?
아빠 나 이만큼 잡았다.
우와, 엄청 잘 잡았네. 로아, 살살 조심해서 너무 깊숙이 넣지 말고. 일, 이, 삼.
아, 냄새 좋아. <laughs> 선풍기 말려, 루아야?
음.
그치?
음.
그래서 아픈가 봐.
그건 꾸부터 펼쳤다 한 건 괜찮은데.
음.
엄마 지금 비행기 만들고 있어.
루아는 비행기 만들고 있어? 에이, 레아, 이거 왜 먹어? 응? 먹으면 어떡해? 지정거 먹어. 아, 진짜. <laughs>
엄마, 나 지금 비행기 만들고 있다.
레아야. <laughs> 이러라고 준 거 아니에요. 저기요, 둘 다. 어?
엄마, 나는
그래, 담아, 담아줘. 놀자, 우리 이러고. 정리하세요. 옳지. 아이, 잘하네. 야, 먹으면 안 돼.
접시가 없는데?
접시가 없어?
접시
엄마 접시 하나 줄게로.
엄청 많이 줘.
맘마 만들어줄게?
응. 엄마 봐봐.
<laughs> 왜, 왜?
엄마 이거 딸이 아니야, 깨.
어, 이런, 이런 왜 그래? 똑바로.
무서워 버렸어.
엄마 깜짝 놀랐어.
너무 떴는데 진짜. 김치야.
앉아 계세요.
똑같네. 너무 이쁘다.
<laughs> 귀여워.
목도리, 애기 목도리 괜찮다. 모자하고 목도리.
알아요. 저도 이거 사주려고 했는데 애, 우리 집 애들은 답답해할 것 같아서 안 사줬어. 네, 정리만 해주세요.
아, 그래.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맞아. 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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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엄마 이거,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버려요.
아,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응. 전에 먹었잖아.
그런 건 괜찮아요. 프로틴으로 많이 먹으면 요산돼.